자, 안녕하세요. 건강보험이론 및 실무 10주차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10주차 수업은 교과서 챕터 3의 요양급여의 적용 기준 및 방법 페이지 56페이지부터 72페이지까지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다 책을 같이 보면서 수업을 하시면 PPT와 책이 다 똑같기 때문에 굳이 PPT를 따로 뽑지 않으셔도 책에서 모든 내용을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수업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핵심 목표부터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요번 챕터에서는요, 상대가치 점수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내용에 대해서는 아마 여러분들이 다른 수업 시간에 들으셨을 수도 있고, 우리 건강보험법 배우면서도 한 번은 나왔었습니다. 자, 상대적인 가치를 평가를 해서 점수를 매겨 놓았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 의료행위의 여러 가지 항목들에 대한 비용을요, 상대평가로 진행을 했어요. 상대평가라고 하는 거는 서로의 이 비용과 이 비용을 비교를 하는 거죠. 이 항목이 의사의 노력이 더 많이 들어가겠구나. 이 노력이 재료가 많이 들어가겠구나. 이런 거를 평가를 해서 점수라는 거, 상대적인 가치를 평가를 해서 요게 많이 들어가니까 얘가 점수가 좀 높아야 되고 얘가 조금 낮아야 되고, 요런 상대 가치 점수를 마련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요런 설명 정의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환산지수. 그렇지만 우리는 돈이라는 거를 만들 때 점수만 가지고는 돈이 될 수가 없잖아요. 이 점수를 돈으로 환산하는 지수에 대해서 또 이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의료보험 수가에 대하여 설명할 수 있다. 과연 그러면 의료보험 수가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요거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 거고요. 자, 수가 산정의 일반 원칙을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 요양기간 종별가산율을 설명할 수 있다. 우리 종별가산율 한번 나왔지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래 입원 본인 부담률에 대하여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 비급여 수가를 구분할 수 있다. 차등 수가에 대하여 설명할 수 있다. 요거에 대해서 요번에 이번 시간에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용어 설명이 나오는 57페이지 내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57페이지에 보면은 용어 설명이 되어 있고요. 가장 먼저 나오는 용어가 이 상대가치 점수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 상대가치 점수를 잘 설명하고 이제 퀴즈를 푸실 수 있으면 돼요. 의료행위에 소요되는 시간, 의료행위라고 하면은요, 의사 선생님이 수술을 하거나 어떤 검사를 하거나 모든 행위를 얘기를 하고요. 여기에 소요되는 시간, 노력 등의 업무량, 인력, 시설, 장비 등 자원의 양, 그러니까 재료의 양이 될 수도 있고 여기에 포함되는 시간의 양이 될 수도 있고요. 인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요양급여의 위험도와 빈도, 위험도도 이제 책정을 해야 되죠. 어떤 수술 같은 경우에는요, 많은 비용이 드는 건, 많은 재료가 드는 건 아니지만 위험해요. 수술을 하고 났을 때 합병증이라든지 사망률이 높다. 이런 경우에 위험도, 빈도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산정한 가치를 의료 행위별로 비교한 후 화폐 단위가 아닌 상대적인 점수로 나타낸 것을 얘기를 한다. 예를 들어서 두개골 절제술이다. 이런 의료행위가 있으면 이 절제술에 대한 점수가 나와 있는 거예요. 1587점. 요렇게요. 그럼 충수돌기 절제술. 여러분들 충수돌기 절제술은 어디예요? 우리가 결장이 있으면은 충수가 달려있고 여기 막창자가 붙어서 이제 올라가게 되죠. 죄송합니다. 네. 자, 두개골 절제술 같은 경우에는 1500점이다. 이렇게 점수가 매겨진다면 충수돌기 절제술은 이거는 맹장을 자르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장이 이렇게 있으면은요, 여기 막창자 꼬리에 붙어있는 충수돌기, 그렇게 많이 필요한 조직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충수돌기 절제술과 두개골 절제술의 의사나 업무량을 비교를 해봤을 때 얘가 1500점이라면 이거보단 낮은 점수를 받게 되는 게 충수돌기 절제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의료행위에 소요되는 시간, 노력, 업무량, 인력, 시설 이런 자원의 양과 요양급여의 위험도와 빈도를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화폐 단위가 아닌 점수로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가치 점수에는 의사 업무량 플러스 진료비용, 위험도 요 세 가지가 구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상대가치 점수를 금액으로 나타내는 지표를 우리는 환산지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요. 점수를 점수대로 그대로 놔두면은 이거는 돈이 될 수가 없잖아요. 우리는 환자한테도 돈을 받아야 되고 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도 얼마의 공단 부담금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은 금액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점수당 단가라고 그래서요. 1점에 얼마 이 금액을 곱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점수당 단가라는 게 어떻게 되냐? 매년 발표가 됩니다. 왜? 물가 상승률과 급여 확대에 따른 내용 감안을 해서 1년 단위로 병원과 계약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매년 이 금액이 바뀌게 되고요. 여기서도 볼게요. 병원급은 점수당 2019년에는 14.9원이었는데 2020년에 76.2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씩 오르고 있죠. 의원도 83.4원에서 85.8원, 치과도 84.8원에서 87.4원.
이렇게 되면서 병원급이다. 그래서 병원급이라고 하면은 의원은 30병상 이하, 의사 선생님이 한 명 있다라고 본다면 그 이상이 되는 병원급, 종합병원, 상급종합병원은요, 점수당 76.2원이 지금 환산지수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충수돌기 절제술이 100점이다. 그러면 여기다 곱하기 76.2원을 곱하면 얼마예요? 우리가 100원을 곱하게 되면은요, 7,620원이 되잖아요. 요 금액을 구하는 거예요. 아, 충수돌기 절제술은 7,620원이구나. 이 점수 제가 그냥 만든 거기 때문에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점수로 점수 환산지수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러면 의료보험 수가는 어떻게 만드냐? 지금 제가 얘기를 했는데요. 의료보험 수가는요, 여러분들 여기서 나오는 상대가치 점수가 우리 요양급여 기준집에 쭉 나열이 될 거예요. 요쪽에 점수가 쭉 나열이 되면 요 점수에다가 환산지수를 곱해서 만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점수가 깔끔하게 100점 이런 게 아니라 158, 1589.24점 요렇게 나와요. 여기다가 환산지수인 76.4원을 곱하게 되면은 숫자가 어때요? 소수점 이하로도 계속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는 10원 미만을 4452해라. 이 얘기는 뭐예요? 589원이다. 그러면은 10원 미만이니까 여기에서 4452를 하는 거잖아요. 9원이 5보다 크기 때문에 하나 올려주면 돼요. 그럼 590원이 되는 거고요. 만약 584원이다. 4452 5보다 작기 때문에 4는 죽이는 거죠. 그럼 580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올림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의료보험 수가가 만들어진다. 그럼 우리가 예제를 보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1번은요. 종합병원 2020년 종합병원 환산지수는 76.2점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Infectious wound dressing이라고 하면은 염증성 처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드레싱이라는 말이 붙으면은요, 우리가 어디가 까져가지고 갔어요. 상처를 입어서 갔을 때 빨간 약을 발라주는 것 자체를 우리는 드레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염증성 처치 같은 경우에는요, 이 약의 재료가 더 많이 들어가요. 그냥 처치에 비해서. 그래서 염증성 처치는 122.94점으로 그냥 드레싱에 비해서는 조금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122.94점에다가 곱하기 76.2원을 하는 거야. 그러면 얼마가 나와요? 9,368.028원. 어머, 이거 뭐야? 나 이런 돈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 그랬죠? 10원 미만 4452, 10원 미만 8원이잖아요. 이 8원은 뭐야? 5보다 크잖아. 그러면 하나 올려준다? 9,370원. 아, 염증성 처치 1회 했을 때 9,370원이구나. 요렇게 산정이 되는 걸 의료보험 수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예제 2번 보도록 할게요. 예제 2번은요. 병원급에서 이게 뭐예요? Forehead simple suture라고 되어 있어요. Forehead가 어딜까요? 이마를 얘기를 하고요. 얼마 전에 어떤 중학교에서요, 미술 조각칼로요, 서로 싸우다가 이마를 6cm를 찢었다고 해요. 그런데 병원에 갔을 때는요, 요 suture를 할 때요, 2cm 단위로 끊어서 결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얼굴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단위가 작아요. 우리가 배에 2cm는 굉장히 작잖아요. 얼굴에 2cm는 표가 확 나기 때문에 2cm가 3개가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비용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고요. 이때는요, 외과 전문의가 아니라 성형외과 전문의가 치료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중학교에서 남자애들이 싸우다가 미술용 조각칼 아시죠? 무섭게 생긴 거, 그걸로 얼굴을 긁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 6cm를 suture했다 이런 얘기를 우리 그 지역의 의사한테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forehead simple suture를 2cm를 했습니다. S0022라는 건요, 요양급여 기준집에 나오는 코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언제나 뭐 안면부 단순 상대가치 점수 이렇게 한국어로 나타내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병원에서 조회를 할 때는 이렇게 코드로 조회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점수가 얼마냐? 369.78점인 거야. 그럼 보험 수가는 369.78점 곱하기 76.2원 이렇게 하면은요, 28,177.236 이상한 돈이 나왔죠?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10원 미만 4452 10원 미만을 봤더니요, 7원이에요. 어때요? 5보다 큽니다. 하나 올려줘요. 28,180원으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예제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원급과 의원은 환산지수가 다르기 때문에 의원급에서는 환산지수가 85.8원이에요. 자, 이 병원에서는 뭐를 했냐면요, meniscectomy를 했습니다. 반월판 연골 절제술. 정형외과에서 무슨 수술이, 아니, 의원에서 무슨 수술이에요? 정형외과나 산부인과 같은 경우에는 의원급이어도 수술이 가능하죠. 그래서 medial or lateral이라고 하면은 중앙이나 측면이었을 때 이렇게 meniscectomy 연골 반월판 연골 절제술. 반월판이라고 하면 어디예요? 무릎 관절에 있는 반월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무릎에서 이렇게 걸을 때요, 관절과 관절 사이에서 완충작용을 하기 위해서 요 안에는 물주머니가 있는데 그 사이에 반월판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심하게 걷다가 넘어지게 되면은요, 이 반월판이 찢어진다건 던지 손상이 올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반월판을 절제를 할 수가 있는데 이때 점수가 2746.33점. 여러분들이 보시더라도 그냥 simple suture보다는 또 뭐예요? Wound dressing 소독보다는 굉장히 높은 점수예요. 왜? 의사가요, 내시경도 해야 되고요, 반월판 들어가서 꼬매는 수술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점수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2746.33점에다가 어떻게 한다? 85.8원을 곱한다. 그러면 얼마예요? 23만 5635.114원. 아, 어떻게 해요? 10원 미만은 4452, 10원 미만이 어떻게 됩니까? 5원이에요. 아, 5보다 크구나. 그러면 올라갑니다. 23만 5640원이 반월판 연골절제술을 의원에서 했을 때의 의료보험 수가가 되는 거죠. 요렇게 계산이 되고요. 예전에는 우리가 명세서를요, 손으로 작성을 할 때는 여러분들이 직접 계산기로 작성을 해야 되는 거를 해야 됐었지만 지금 현재는요, 병원에서 다 컴퓨터 안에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EMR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금액 자체가 크게 여러분들이 계산할 일은 없어요. 그렇지만 매년 발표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럼 심사팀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 환산 지수에 대해서 매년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는 일을 해줘야 되고요. 만약에 이 상대가치 점수가 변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상대가치 점수에 대해서도 업데이트를 해줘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의료보험 수가가 나오게 되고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아마 지금 의료보험 실무 기본에서요, 이거를 손으로 계산하는 법을 배울 거예요. 왜냐하면 계속 계산을 할 줄 알아야 이 의료보험 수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숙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페이지 59페이지고요. 59페이지에 가면은 가감률이라고 돼 있어요. 가감률은요, 가산율과 감산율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가산이라고 하면 플러스고요. 감산이라고 하면 마이너스입니다. 그럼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상대가치 점수에 가감률을 곱하여 총 점수를 산출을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점수가 100점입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가산과 감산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요. 소아가 병원에 왔을 때는 우리가 가산해주는 경우가 있고요. 또는요. 공휴일에 진료를 하는 경우에도 가산을 해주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50% 가산이 붙었다. 이런 경우에는요. 상대가치 점수에다가 먼저 가감률을 곱하여 총 점수를 만든다. 자, 100점이었습니다. 근데 50% 가산이 붙어야 돼요. 그럼 곱하기 1.5를 해줘야 되는 거죠. 왜 50%면 0.5 아니에요? 0.5를 곱해주게 되면 얼마가 돼요? 50점이 되잖아요. 50점이 된다라는 건 무슨 얘기예요? 감산했다라는 얘기잖아. 그래서 1.5를 곱해야지 150이 돼서 가산의 개념에 적용되게 됩니다. 그래서 가감률을 계산을 할 때는요. 상대가치 점수에다가 가감률을 곱해서 총 점수를 산출을 하고요. 각종 가감률이 복합 적용될 경우에는 가감률은 모두 합한 총 가감률을 상대가치 점수에 곱하여 총 점수를 산출한다. 이렇게 되는 게 이제 가감률 적용 방법입니다.
자, 예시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 1번은요. 남자 53세고요. 2020년 3월 1일 날 ER 진료를 받았습니다. 응급실 진료를 받았다는 얘기고요. 병원 환산지수는 76.2원이다. 자, 어떤 진료 받았는지 볼게요. Including debridement suture 4cm라고 하면은요. 변연 절제술, 지저분한 부분을 절제를 하면서 우리가 상처가 입었을 때 이물질이 있는 부분을 먼저 긁어내고요. 그 부위를 다시 꼬매는 거 4cm를 했다. 어디에다 했냐? 오른쪽 손목에다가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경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행한 처치 행위 보험 코드를 먼저 찾습니다. 먼저 찾으면은요. 자, SC02의 안면부 이외에 안면부가 아닌 부분의 변연절제를 포함 제1범위 길이 2.5에서 5.0cm 이내이다. 변연절제술은 4cm 이내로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요 금액을 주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debridement는 426.49점이다. 요게 이제 환산이 되는 거죠. 변연 절제를 포함한 suture입니다. Suture. 그래서 요거는 변연 절제와 suture가 포함된 금액이 426.49점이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3월 1일이면 무슨 날? 3.1절 공휴일이죠. 공휴일에 응급실을 갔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때요? 뭔가 찢어져서 꼬맸다라는 건 응급진료가 불가피한 봉합술인 거죠. 여러분들 찢어진 거 집에서 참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4cm 정도면은 굉장히 사이즈가 큰 편입니다. 그러면은 이 4cm를 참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응급실에 가서 진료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요 봉합술에 대해서 50% 가산이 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426.49점에다가요. 가산이 붙어서 1.5가 곱해지는 거죠. 곱해지면 639.735점이 되고요. 이거를요, 먼저 점수 요 밑에서 계산을 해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만들어줘도 됩니다. 그럼 63.74점이 돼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겠어요? 63.74점이 나왔으면 환산지수 병원급 76.2원을 곱하게 되면은 우리가 손목에 4cm에 대해서 먼지 절제하고 먼지 제거하고요. 꼬매는 값이요. 48,748.188원이 나온 거죠. 그럼 10원 미만 445입을 했다. 여기서 445입을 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48,750원이 되는 겁니다. 이게 의료보험 수가가 되는 거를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나요? 그러면은 그 다음 수가 산정 방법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 2번은요. F3살이라고 하면 여자 사마 애기예요. 3세 애기고요. 2020년 3월 1일 날 ER을 경유를 해서 수술을 한 환자입니다. 아마 응급실을 와서 수술을 급하게 한 걸 보니 응급진료 불가피한 환자고요. 또 하나 뭐예요? 공휴일에 진료를 했기 때문에 50% 가산이 붙는 항목에 들어오고요. 환산지수는 76.2원입니다. GA라는 게 뭐예요? 전신마취라는 거고요. 전신마취를 1시간을 했는데 General Endotracheal Anesthesia라고 그래서요. 기관 내 삽관을 통한 전신마취를 1시간을 했습니다. 자, 그럼 마취 보험 코드를 먼저 찾으면은요. 기관 내 삽관에 의한 전신마취 상대가치 점수는 1322.70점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는요. 기본 마취 1시간밖에 안 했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기본 마취 값이 1422.70점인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3월 1일 날 50% 공휴일에 진료를 했기 때문에 또 하나가 있어요. 뭐냐? 내소정이라고 해서요. 소아 환자잖아요. 소아 환자는 30% 가산이 붙습니다. 그렇게 되면 만 1세 이상에서 만 6세 미만의 소아 같은 경우에는 30%의 가산이 붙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50% 더하기 30%는 80%잖아. 그러면 요거를 더해서 1.8을 곱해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2380.86점이 이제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2380.86점 곱하기 76.2원은 18만 1421원 532점. 이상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10원 미만 4452 18만 1420원이 되는 거죠. 얘 1원이니까 버려야겠죠. 그래서 공휴일에 아이가 기간 내 삭간을 해서 마취를 한 값은 18만 1420원이다. 이렇게 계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요양기간 종별 가산율에 대해서 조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2차시 수업에서 요양기간 종별 가산율부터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